네, 윤석열의 12.3 내란을 겪으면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이 많으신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서구민 여러분, 변화 시작 새롭게 도약하는 강서구의 의장 박성호입니다. 오늘 제10회 강서구 다문화 축제 및 가족 행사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10번의 시간을 이어오며 이 축제는 단순한 행사를 넘어 서로 문화를 배우고 이해하고 함께 나누는 따뜻한 만남의 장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강서구는 다양한 국적, 다양한 배경을 가진 이웃들의 함께 살아가는 진정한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름을 편견이 아닌 자랑으로 바라보고 차이를 존중하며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진짜 대한민국은 다양한 문화가 존경받고 국적과 언어, 피부색을 넘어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여기 강서구에서부터 그 희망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느낍니다. 강서구 의회는 앞으로도 다문화 가정 여러분이 소외되지 않고 행복하고 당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따뜻한 정책과 열린 소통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